약간 칼국수에서 먹는 그 겉절이 맛 같은. 칼국수 좀 주세요. 옥수수랑 파프리카랑. 엄청 남겼다. 견과류 맛 때려. 게살 스프 먹는 것 같아. 원래 7개에 1,000원이었거든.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그냥 그런 붕어빵 맛.
효공잉어빵. 줄 서야 돼, 줄 서야 돼. 그냥 트럭인데 이렇게 줄을 서서 먹어야 되고 여기는 김치 붕어빵이 유명하다고 합니다.
벌써 난리 났네.
지금 12시 40분인데도 이렇게 줄을 서고 평일인데도. 한번 기다려서 서볼게요. 받은 귀한 붕어빵. 와, 짜자잔. 이게 그 유명한 매코미 김치 붕어빵입니다. 김치 붕어빵. 아니 참기름도 넣으셨나 본데?
고소해?
그리고 매워. 매운 김치야. 생각보다 좀 진짜 얼얼한 김치고 약간 칼국수에서 먹는 그 겉절이 맛 같은 느낌? 나는 그런 느낌.
신기하네.
바로 먹어서 그런지 엄청 바삭하고 그 매운 뜨거움 그게 있어요. 김치가 이렇게 덩어리째 있어서 진짜 약간 아삭아삭 살짝 씹혀. 근데 맛있어. 매력 있어.
칼국수 좀 주세요. 아니 이거 뭐야? 내가 상상한 거는 약간 좀 달달한 김치 있잖아. 이거 근데 칼국수 김치네. 그리고 진짜 매콤해서 약간 맵찔이들은 못 먹어. 근데 이거 와, 생전 처음 맛보는 맛이야.
맞아.
쌀밥 여기 조금만 올려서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너무 강추야. 또 먹고 싶어. 이거 왜 줄 서 먹나 이 붕어빵을 했는데 줄 서야 되는 맛입니다. 진짜가.
그치? 튼실하지?
응. 그리고 심지어 아삭해 김치도.
응. 우와.
우와, 파달 진짜.
딱 적당히 알갱이 씹히는데 약간 안 단 단팥도 있잖아. 이거는 좀 달달한 단팥이야. 근데 반죽이 너무 맛있다.
바삭해?
응, 엄청 바삭해. 맛있어. 적당히 달달한데 약간 우유랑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 맛.
우유 맛있겠다. 약간 겨울에는 따뜻한 라떼랑 먹으면 괜찮겠다.
근데 나는 여기는 팥도 맛있기는 한데 김치가 너무 여운에 남아. 지금 계속 생각이 나. 먹으면서도. 약간 식사 먹는 느낌. 밥 먹고 싶어.
아, 그거 너무 바삭하다 이거.
진짜 난 여기는 반죽이 진짜 짱인 것 같아.
진짜 황금의 호빵.
응.
와, 꼬리 끝까지 있어, 김치가.
기다릴만하다. 짠! 여기는 제가 아는 의정부의 붕어빵집인데 조금 특이한 붕어빵이 많아가지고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실제로 먹어봤는데 맛있고 그 반죽이나 이런 거를 다 수제로 하셔가지고 정성이 많이 들어간 느낌? 한번 가보겠습니다.
잘 됐네.
호떡이랑 붕어랑.
치즈가 불어서 이렇게 삐져나온대.
귀여워. 짠! 붕어빵과 식혜와 아메리카노.
와, 남편.
함! 나 피자 붕어빵부터. 이게 반죽까지 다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확실히 반죽 자체가 되게 담백해. 막 엄청 달지 않아가지고 약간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맛? 그리고 이게 이렇게 사각 모양이 있는데 이게 약간 치즈 누룽지처럼 돼가지고 이게 진짜 맛있어.
와, 진짜 맛있네.
맛있지? 생각보다 피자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다 들어가 있어. 옥수수랑 파프리카랑 치즈, 햄. 그리고 식혜를 꼭 드셔야 됩니다. 직접 만드셨다고 하시거든요. 약간 집식혜 스타일. 다음은 로제. 사실 로제가 피자랑 얼마나 다를지 모르겠지만,
궁금하긴 해.
오, 다르네. 근데 약간 매콤 로제 스타일인 것 같은 느낌? 우리가 흔히 먹던 그런 로제 스타일은 아니고 약간 K-패치가 많이 된 로제 소스 맛인데 얘도 근데 하나 먹어도 되게 든든해. 근데 속재료는 피자랑 동일한 것 같아요. 근데 아마 소스 베이스가 좀 다른 것 같고 약간 진하고 자극적인 로제 소스를 기대했으면 조금은 아쉬울 수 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로제 맛. 근데 피자가 임팩트가 너무 세가지고 로제가 오히려 조금 심심한 느낌은 있어. 다음은 팥입니다. 얘는 팥.
남녀노소 좋아할 만한 붕어.
팥을 직접 만드신다고요. 이제 그런 거 되게 환장하거든. 아,
팥이 엄청 많이 들어갔다.
미쳤지.
이게 제일 치사한 사람들이 항상 붕어 먹을 때 꼬리만 가져가서 먹는 사람인데 내 앞에 있네.
아니 근데 그치?
와, 팥 진짜 많아 이거.
우와. 와. 아, 진짜 많아. 꼬리까지 있어요, 팥이.
얘 진짜 듬뿍이다.
팥도 알갱이가 씹히는 정도의 식감이고 팥 자체가 엄청 달지가 않아서 무난하게 간식으로 먹기 너무 좋은 맛. 맛있지?
너무 맛있는데?
조금.
아무튼 이색적인 붕어빵이 많다. 풍림 지하상가에 있는 강남 타이야키코히.
갑니다. 나 이런 지하 상가 너무 오랜만에 오는데? 그러니까. <laughs>
옛날에 이런 거 아케이드라 그러지 않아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여기 이렇게 있네.
메뉴는 요렇게.
우와, 맞죠?
일단 요렇게 4개 시켰고 각자 먹고 싶은 거 하나씩 시키고 앙버터는 일단 맛있어 보여서 시켰어요. 저는 통모짜를 먹을 거고 얘는 페레로, 얘는 와사비 타마고. 통모짜는 진짜 모짜렐라 그 자체예요. 이렇게. 오, 난리나.
지금 그러니까 저거 잘 된다.
오. 하나씩 드셔보시죠.
저는 계란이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 있고, 보시면 와사비가 그대로 올라가 있어요.
우리 먹고 있는데 왜 설명하고 있는 거야?
음. 음. 근데 이건 사실 설명이 필요 없다. 그냥 페레로 로쉐 그 맛. 여기 견과류가 아까 페레로 로쉐보다는 조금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아작아작 씹히는 것도 좋아요.
잠시만요.
와사비 먹었구나?
저 비염인데 코가 뚫렸어요. 와사비가 들어간 붕어빵 되게 생각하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의외로 되게 조화로워. 특이해. 이국적인 맛이야 되게.
치즈는 약간 모짜렐라 치즈여가지고 조금 부드러운 치즈여가지고 생각보다 안 느끼하고 안 짜고 약간 부담스럽지 않아.
음.
그리고 약간 반죽 자체가 은근히 달달해가지고 살짝의 단짠이 있어요.
음.
주문과 동시에 즉석에서 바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뜨끈뜨끈해.
바삭해. 여기가 과자 같아. 이 끝부분이.
맞아, 지금 생각보다 치즈가 너무 맛있어가지고.
안 짜다.
<laughs> 잠깐만.
방해하지 마세요.
제가 왜 내가 말할 때마다 자꾸.
눈물이 나시네.
음.
근데 매력 있어. 진짜.
계속 늘어나네.
이게 보니까 100% 자연산 모짜렐라 치즈래요.
오.
이 가격이 아깝지 않은 정도의 뭔가 만족도야. 새로운 붕어빵을 먹고 싶다고 하면 무조건 추천. Good.
오.
얘는 조금 차가워요. 차갑고 단면이 제일 두꺼워.
맞아.
한 입 꽉 찰 것 같아.
<gasps> 뭐야, 바삭함 방금?
음. 버터가 은근히 짭짤해서 너무 맛있는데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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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.
오, 진짜?
음.
이게 버터는 짭짤하고 팥은 달달하니까 단짠이 채워지네.
단짠이야.
아, 근데 버터가 생각보다 꽤 짭짤하다.
아, 그래?
너무 맛있어. 이 몸매 관리하는 나트륨 너무 좋은 나트륨이야.
아, 그치, 그치. 해야지, 해야지.
완전 엄청 달달한 팥죽 스타일은 아닌데 적당히 달달. 근데 앙금이 은근히 씹혀서 나는 괜찮은 것 같아. 저 꼬리를 제일 마지막에 먹어요.
진짜 TMI다.
안 물어봤어.
근데 팥이 담백하다.
음,
담백하고 약간 목 맥히는 그 팥이다. 앙금.
음.
안녕 한번 해주세요.
안녕. 나 좀 약간 예쁘게 나오는데? 안녕. <laughs>
<laughs> 둘이 남매입니다.
아닙니다.
<laughs> 부부입니다.
네, 아닙니다.
적이에요, 적.
바로 드세요. 네. 1,500원 결제해드릴게요.
자, 저희가 붕어빵 사와서 근처 공원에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은 게살크림.
오, 음. 와, 근데 진짜 진하다. 게살 맛이 코 그냥 찔러.
되게 이 크림 같은 맛이 난 너무 맛있어.
약간 게살 스프 먹는 것 같아.
진짜 고급진 중식당에서 크림 고로케 있잖아.
음.
크림 대게 고로케? 그런 맛이야.
음. 근데 절대 붕어빵에서 맛볼 수 없는 고급진 맛이야.
그리고 반죽은 은은하게 조금 단 것 같아요. 아무 생각 없이 먹다가는 그냥 순삭할 맛.
진짜 순삭이야.
기본 중에 기본 단팥입니다.
팥 진짜 두껍게 있고 되게 알맹이가 되게 많아. 그래서 약간 할매 입맛들은 무조건 좋아할 맛.
나도 약간 씹히는 팥 좋아해. <gasps> 야, 이거 완전 수제팥 느낌이네?
약간 적당히 단맛에 그리고 되게 고소해.
오. 약간 팥빙수 전문점에서나 팔 것 같은 팥 느낌이야.
음. 여기가 여름에는 팥빙수를 하시는데 되게 팥빙수 맛있을 것 같아.
와.
역시 오리지널이야.
그러니까 잠실 새내역 바로 앞에 있으니까 저는 딱 잠실 가기 전에 잠실 새내역에 내려서 여기서 사가지고 걸으면서 먹어도 전 좋을 것 같아요.
음.
오, 이 집 진짜 맛있어요. 청량리 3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붕어빵.
어, 올랐네. 원래 7개에 1,000원이었거든.
네네. 짜잔.
하나 200원.
딱 요만한 사이즈.
똑같네.
음, 음.
일반 붕어빵이랑. 한번 먹어볼게요.
저 꼬리부터.
역시.
약간 바삭하다고 해야 되나? 좀 겉이 약간 탁탁탁스러워.
아, 그래? 약간 반죽 비율이 확실히 다른 붕어빵집보다는 많은 것 같고
음,
이 머리가 이만큼 남아있는데 갑자기 다 반죽이야. 갑자기 분위기 반죽.
이게 바로 만들어주신 건 아니어서 요 앞부분은 나는 조금 빵 같은 부분이야. 좀 폭신폭신해.
음,
근데 약간 맛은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그냥 그런 붕어빵 맛.
음, 음,
그리고 팥이 약간 무스 같은 재질이어가지고 말캉말캉하다 그래야 되나?
음. 그러니까 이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알알이 보이는데 막상 씹으면 진짜 부드러워. 그냥 알 씹히는 느낌은 아니에요.
근데 가격이 200원이니까 사실 요즘에는 정말 찾아보기 어려운 가격이죠.
음,
요거는. 맞아. 슈크림도 조금 저렴했던 것 같은데? 약간 붕어빵을 나는 많이 먹고 싶다고 하시면은 약간 왕창 사가지고 집에서 F 한번 돌려 먹으면 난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어, F가 괜찮다. 어쨌든 SNS 핫플이라서 <laughs> 한번 와봐도 좋을 것 같아.
괜찮습니다.